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나누는 이 시간, 성령님께서 이 말씀 이해되고 깨달아지고 믿어지고 순종하는 역사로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십삼 장 말씀인데요. 일 절로 칠 절까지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술 족속의 모든 지역 곧 애굽 앞 시홀 시내에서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 곧 가사 족속과 아스돗 족속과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에그론 족속과 또 남쪽 이위 족속의 땅과 또 가나안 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므아라와 아모리 족속의 경계 아벡까지와 또 그발 족속의 땅과 해 뜨는 곳에 온 레바논 곧 헤르몬산 아래 바알갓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 칠 년여에 걸친 가나안 정복 전쟁을 통해서 이스라엘은 가나안의 주요 거점들을 정복하게 되죠. 그리고 일단 이스라엘 전 민족적 차원에서 일 단계 정복 전쟁을 종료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이렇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 전체를 완전히 정복한 후에 가나안을, 그 정복 전쟁을 일 차로 종료하게 한 것이 아니고 여전히 정복해야 될 많은 땅이 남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일 절을 다시 보시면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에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그랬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가나안 정복 전쟁은 이제부터가 진정한 시작이라는 거예요. 이처럼 아직 미정복 지역이 많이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복 전쟁을 일 단계 종료를 선포하게 하신 이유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이, 이때 여호수아의 나이가 이미 백 세가 훨씬 넘었기 때문인데요.
여호수아는 구십오 세의 소명을 받아서 지난 칠 년 동안 정복전쟁을 수행했기 때문에 백 세가 넘는 나이로서 더 이상 전쟁을 수행하는 것이 불가능하게 되는 그런 상황에 이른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일 차 정복전쟁을 종료하고 그 땅을 지파별로 분배해서 이제 각 지파별로 정복전쟁을 수행해 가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에 보시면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라 그랬습니다. 이 땅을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신 이유는 이제 더 이상 여호수아에게 의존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동안 여호수아에게 의존하던 이스라엘 군대는 여호수아의 리더십을 따라서 각 이 가나안 땅에 주둔군을 함께 힘을 합쳐서 몰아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해서 지파별로 각자가 힘을 모아서 남은 미정복지를 정복해야 되는 그런 과제가 있었던 것이죠. 말씀드린 대로 이미 가나안의 주력 부대는 다 이제 격파가 되었기 때문에 남은 것은 이제 잔당을 소탕하는 작업이었습니다. 이 잔당을 소탕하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만, 그러나 이전보다는 훨씬 부담이 덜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리더십으로 세워서 온 이스라엘이 함께 감당해야 될 문제는 함께 하고, 그리고 각자가 담당해야 될 부분들은 각자가 할 수 있도록 그들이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몫을 분배해 주신 것입니다. 물론 모든 적들을 다 완벽하게 섬멸한 후에 지파별로 땅을 분배해주면 아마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아마 그랬다면 분배된 땅에 들어가서 전쟁하기보다는 이제는 농사짓고 어떻게 이 나라를 또 각자의 지파를 발전시킬 수 있을까 발전 계획을 세우고 보다 적극적으로 지파별로 발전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모색해 갈 수 있었을 텐데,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방식으로 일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기대하는 방식과는 다른 방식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각 지파가 따로 감당해야 할 몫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이라는 거죠. 때로는 걸출한 리더십을 앞세워서 그 리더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도 하지만, 때로는 각자 자신이 감당해야 할 몫을 스스로 감당해야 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영혼을 구원하고 피조물을 구원해내는 과정에서 교회가 전체적으로 목회자를 중심으로 해서 비전을 제시하고 방법을 제시해서 큰 방향을 잡고 함께 나아가죠. 그러나 그 모든 과정에도 불구하고 한 영혼을 구원하고 피조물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또한 각자 자신이 감당해야 할 몫이 분명히 있어요.
교회가 모든 것을 끝까지 다 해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각자 태신자를 품고 그 태신자마다 사정은 다 다르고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러한 세밀한 상황에 따라서 대처하고 그에 맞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성도들이 각자 기도하면서 어떻게 하는 것이 효과적인 복음 전도일까 고민하고 그 영혼을 정말 내게 맡겨주신 영혼으로 책임질 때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그 몫을 잘 감당하는 그들을 통해서 복음의 미정복지가 정복되고 미개척지는 개척되고 죽은 영혼은 살아나고 하나님 나라는 확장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교회와 함께 각자에게 주어진 몫을 책임감 있게 잘 감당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교회가 이렇게 정복해야 할 영적 미개척지, 또 불신자들, 그들이 모두가 다 구원받고 피조물이 구원받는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우리 모든 성도들과 함께 그 부흥의 역사를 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이제 일 차로 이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종료해야 했던 두 번째 이유는 뭐냐? 오랜 정복 전쟁으로 인해 지친 백성들을 배려하기 위한 것이죠. 지난 칠 년여 동안 계속되어 온 전쟁에서 백성들은 너무 많이 힘들어 있었습니다. 너무 지쳐 있었습니다. 일 년, 이 년도 아니고 자그마치 칠 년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을 이제 잠시 쉴 수 있도록 하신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연약함을 아시고 새 힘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민족 최대의 비극이라 말하는 우리나라의 한국전쟁은 삼 년 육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집중적으로 치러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전국이 황폐화되었죠. 국민들의 심신은 지쳐버렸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가나안 전쟁은 삼 년, 사 년이 아니라 무려 칠 년이나 이어졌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나 지쳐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지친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고 또 그들을 위로하시기 위해서 전민족적 차원에서 전면적으로 정복전쟁을 종료하게 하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의 지치고 연약한 현실을 너무 잘 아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지쳐 있는지, 무엇 때문에 힘들어하는지 잘 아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주님은요, 이렇게 지치고 힘들고 낙심해 있는 우리 성도들을 매주마다 주일마다 안식일을 주셔서 주일마다 안식할 수 있도록 영과 육, 육이 함께 쉼을 누릴 수 있게 하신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칠 년마다 안식년까지 갖게 하셔서 저들이 온전히 쉼을 얻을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안식일과 안식년을 통해서 지친 몸과 마음과 영혼을 위로하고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배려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과 배려를 무시한 채 쉼없이 일만 하거나 동분서주 뛰어다니면서 몸과 마음이 그냥 지치고 번아웃 되어 버린다면, 그러면 그에게 맡겨주신 더 큰 복을 감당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주일만큼은 하나님이 우리를 배려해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우리에게 쉼과 안식을 주시는 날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적어도 주일만큼은 주님 앞에 예배하면서 몸과 마음과 영혼의 위로와 쉼과 평안을 누리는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러한 전쟁의 종료는 단지 인간을 배려한 것만은 아닙니다. 이는 가나안 땅의 황폐화를 막기 위한 목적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전쟁이 계속되다 보면 전쟁을 위해 땅을 파기도 하고 나무를 자르기도 하고 때로는 막 불을 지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그 땅이 자꾸자꾸 황폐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전쟁으로 인해 제때 땅을 갈지 못하고 제때 파종하지 못하고 제때 물을 주지 못하고 제때 잡초를 뽑아, 뽑아주지도 못하고 가지치기도 못하고 벌레를 잡아주지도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제대로 열매를 맺을 수가 없게 되겠죠. 전쟁이 계속되면 땅은 상처받을 수 없습니다. 생명을 꽃 피우고 열매 맺는 땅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 전쟁이 끝나면 이 땅을 터전으로 삼고 살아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막상 전쟁이 끝났는데 땅이 황폐가, 황폐화되어 있으면 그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나도 큰 피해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전면적으로 전쟁을 종료해서 땅이 황폐화되는 것을 막아주신 것이죠. 결국 가나안 정복 전쟁을 일 차로 종료하신 것은 인간뿐만 아니라 땅과 피조물에 대한 배려까지 고려해서 내려진 선언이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그 백성들과 피조물들까지도 사랑하시고 배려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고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주님 안에서 몸과 마음과 영혼이 피조물들과 함께 주님 안에서 쉼을 누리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으로 충만해질 수 있길 바랍니다. 일 차로 정복 전쟁을 종료하게 하신 하나님은 이처럼 쉼을 통해 새 힘과 새 능력을 주시고 각 지파별로 전열을 정비해서 새로운 모습으로 남은 정복 전쟁을 감당할 수 있게 하신 것이죠. 이때는 이제 보다 진취적이고 보다 적극적이고 더 공격적으로 남은 미정복지를 향해 전쟁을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주일마다 주님 주시는 새 힘과 능력을 얻어서 이 세상으로 나아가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한다면 이전보다 더 진취적이고 더 적극적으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구원, 피조물 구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보 전진을 위해 일보 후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나무를 패기 위해서 도끼를 가는 시간이 더 오래 걸려야 한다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배려의 시간, 주일만큼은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도끼를 갈고 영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마음을 재정비해서 맡겨주신 영혼구원, 피조물 구원의 사명을 더 충성스럽게, 더 적극적으로, 진취적으로 감당해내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스라엘의 정복 전쟁을 일 차로 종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특별한 배려였습니다. 그 배려와 사랑에 힘입어 몸과 마음과 영혼과 나아가 피조물들까지도 쉼을 얻고 전열을 정비하여 진취적인 싸움을 싸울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매주일마다 주님 안에 참된 쉼을 누리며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풍성히 채워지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진취적이고 적극적으로 영혼 구원, 피조물 구원의 사명 잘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